무봉산은 과연 어떤 곳일지. 여기가 들머리라니?
이제 시작입니까?
네, 이제 시작, 시작인데 이제 시작도 안 했네.
이제 시작? 후. 화이팅!
어, 힘이 나지 않아요?
그런 거지? 든든한 거지? <laughs>
힘이 좀 난다. 그게 처음에 거의 봤잖아, 내가.
힘이 난다! 힘이 나! 그래, 오빤 잤잖아.
힘이 좀 났어.
띠용. 쉬는 코스.
계단이 몇 개가 있나?
아흔아홉 개?
아,
아흔아홉 곡이에요? Oh my God! 헬기장. 아, 힘들어. 쉬는 구간 너무 좋아요.
행복하다.
첫 등산이신데 아주 잘 타시네요.
저요?
<laughs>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내일 응급실 갈 것 같은데. 오늘 무슨 병원이요?
응급실?
이천에 뭐지?
의료원.
아,
<laughs>
아 주사 한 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수지 오빠 진짜 잘 탄다.
아, 진짜 날라가신다.
미쳤다. 후, 화이팅! <laughs> 저보다 느린 거북이님.
대를 주고 있는 거 안 보이나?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닮았다고?
거북이 닮은 건 아니고요. <laughs>
어이없네.
앞머리가 사망하셨습니다요. 뚜루루루루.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 와,
어휴.
대박. 무봉산 정상. 이야, 무봉산 view. 정상 view. 왜 이렇게 흐린 거죠?
삼백칠십육.
Good. <laughs> 만의사로 하산 중. 우와.
그러니까 이 산이 지금 다 감싸고 있는.
용주사에 포함되어 있는 만의사. 엄청 크고 멋있습니다. 와, 꽃도 엄청 많이 펴있어요.
내일 낮에도 이게
무봉산.
근육을 만들어주는 반지네. 엄청 두껍잖아.
어, 진짜 오래된 나무인데 벚꽃이 피고 있습니다. 대박. 너무 예쁘네.
여기 진짜 꽃이 아직 많이 안 떨어졌다.
진짜 너무 예쁘다. 무봉산은 최고였습니다, 여러분. Good, good, good.
근데 만약에
단풍도 예쁘겠어.
오월 십오일인가 그러잖아요.
그래 그 오월달 오월 오일 맞나? 아니, 그랬던 것 같아요.
Good.
이쁘겠다. 여기 절도 너무 이뻐가지고.
한 시간 사십사 분. 하산 끝. 자연의 소리. 떨어지고 있어요. 찍는 오빠의 아들. <laughs> 예쁘다. 안 떨어지면 안 돼? 아주 예쁜 카페도 있네요, 입구에. 아, 날씨만 좋았어도 진짜.